안녕하세요. 여기는 저번에 별딸이랑 영화 보러 올 때 했던 석암이라는 데인데 오늘도 사람이 엄청 많네요. 석암 볶음밥, 로스사막, 여기는 꼭 와봐야 될 것 같아요. 석암 생소금구이. 호호호호호호호. 왜 유명한 데인지 모르겠는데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메뉴를 한번 볼게요. 원격 웨이팅을 많은 관계로 웨이팅을 대기차 등록은 캐치 테이블을 이용해주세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석암 생소금구이. 맛있어 보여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젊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많은 게 아니고 여기도 뭔데 예뻐 보인다? 아, 여기 왜 이렇게 좋은 데들이 많어? 여기도 카페인데 좋아 보이고요. 석암 젊은 사람들 되게 많아요. 여기는 용산 아이파크 쪽이고요. 여기는 만세, 저기 오바이트 나와? 노래방이 있고요. 여기도 저번에 메밀모였는 것 같은데 여기도 맛있어 보여요. 좋고 맛있는 데가 많네요. 돈만 많으면 어딘들 못 가겠습니까? 용산명가. 여기도 한번 오고 싶어요. 포차살롱. 용산명가. 442 삼겹살. 자, 가람 떡갈비. 여기가 용리단길이란 데래요. 어머나. 젊음이 좋네요. 젊음이 좋아요. 좋네. 용리단길이라고 합니다. 울릉지. 여러분들 한번 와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